우리가 일단 삼각형이라는 친구가 뭔지는 알고 있어, 다들. 그치? 뭔지는 알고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얘기부터 한번 해볼게. 기본적인 얘기. 일단은 제일 기본이 되는 얘기는 뭐냐면은 요런 거 아닐까? 기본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해? 밑변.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하지 않아요? 맞아? 그럼 여기까지는 일단은 제일 기본적인 삼각형의 넓이고, 이건 모르는 친구 없잖아. 초등학교 버전. 그치? 두 번째 버전. 우리가 중학교로 올라가면 뭘 배우게 되냐면은 삼각비라는 걸 중삼 때 배워요. 삼각비를 배우고 나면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표현할 수 있는 폭이 조금 더 넓어져. 어떻게 되냐면은 내가 삼각형 하나 그려볼게. 삼각형 하나 그릴 건데 이렇게 해놓고 여기 A, 그 다음 여기는 B, 여기는 C, 여기는 H, 여기는 A, 그 다음 여기는 B, 여기는 C 이렇게 한번 해보자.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니? 어떤 식으로? 봐봐. A라는 변에다가 나 뭐 할 수 있어? 내가 예를 들어서 이 각을 알게 돼. 뭐 할 수 있니? 이 높이 자체를 표현할 수 있는 식이 달라지지 않아? 이거 뭐라고 쓸 수 있어? C 곱하기 사인의 T라고 쓸 수 있지 않아요? 높이를? 괜찮아? 그럼 나는 삼각형의 넓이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A라는 변에다가 C 곱하기 사인에다가 뭐 해? B를 한 다음에 곱하기 뭐 해주시면 돼? 이분의 일이라고 써줄 수 있겠네. 괜찮아요? 저걸 우리가 언제 했었다고? 기본식은 우리가 언제 했냐면은 기본식은 얘는 초등학교 때 우리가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이 삼각비를 통해서 하는 거는 얘는 중삼 때 했었습니다. 괜찮아요? 근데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얘기, 그 제일 주된 얘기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이 중삼 때 배웠던 요 삼각비를 통해서 표현하는 요 방법이 베이스가 돼서 문제를 풀어나갈 거니까 저거를 한번 눈에 잘 담아 두십시오. 저거 한 거 중에 다른 건 이거 하나밖에 없어. 밑변 곱하기 높이까지는 똑같은데 뭐만 달리 표현한 거야? 여기는 요 높이라는 친구만 달리 표현한 것 뿐이죠? 괜찮아? 여기까지 괜찮지? 그럼 나 이제 얘기를 시작해 볼게요. 세 번째 주제는 뭐냐면은 세 번째 주제로는 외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졌을 때. 뭐가 주어졌을 때? 외접원의 반지름. 우리가 보통 뭐라고 표현하냐면 large R 값이 주어졌을 때입니다. 근데 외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진다라고 해서 되는 건 아닌데 여기서도 세부 상황이 나뉘, 나뉘어요. 근데 한번 복습 한번 해보자. 외접원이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? 아하, 뭘 쓰겠다? 외접원과 관련된 거 무슨 법칙? 그렇지. 사인 법칙을 뭔가 활용을 해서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표현하겠구나 라는 걸 읽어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복습 한번 해보자. 사인의 A분의 A라는 친구랑 누구랑 똑같아? 사인의 B분의 B라는 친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사인의 C분의 C라는 친구는 누구랑 똑같습니까? 이 R이랑 똑같다라고 쓰는 거 있었지. 저거를 이제 활용을 해서 할 건데 그냥 외접원의 반지름만 주어졌다라고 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여기서 또 세부 상황이 있다 그랬잖아. 첫 번째는 뭐냐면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요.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. 잘 봐봐. 내가 아까 시작할 때 뭐라고 했냐면은 기본 뼈대가 되는 식은 A 곱하기 C sin B에다가 곱하기 이분의 일한 친구라고 얘기했어. 맞아? 그대로 쓸게. 삼각형의 넓이 S는요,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A 곱하기 C에다가 곱하기 sin의 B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습니다. 맞아? 근데 난 세변의 길이가 주어졌다며. 그러면 주어지지 않은 건 뭐 있어? 요 sin B라는 친구는 안 주어졌지. 그럼 저거 뭘로 고쳐줘야 돼? 변으로서 고쳐줘야 되잖아. sin B는 뭐랑 똑같아? sin B는 이알분의 B랑 똑같지 않아? 그럼 내가 고칠게. 얘는 뭐랑 똑같냐면은 이알분의 B라는 친구랑 똑같기 때문에 이거 고치고 나서 쭉 정리해보면 어떻게 돼? 사 알분의 뭐가 되니? A, B, C 이렇게 되지 않아? 맞잖아. 여기 이알분의 B고 이분의 일 있으니까 사알이 될 거고 A, 그 다음 B, 그 다음 C 있으니까 A, B, C 되잖아요. 괜찮아요? 이해됨? 유도 이해됐어? 민혁이 이해됐어? 좋아요. 그럼 두 번째 상황. 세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도 있고 또 뭐가 있냐면은 세 각의 크기가 주어지는 것도 있어. 세 각의 크기가 주어지는. 또 그대로 한번 또 똑같이 써볼게. S는 하고 어떻게 돼? S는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A 곱하기 C 곱하기 사인에 뭐가 되는 거야? B였지. 근데 내가 모르는 건 뭐랑 뭐야? 요 A라는 친구 모르고 C라는 친구 모르는 거 아니야? 지금은 각의 크기는 주어졌지만 변의 길이가 안 주어졌으니까. 맞아? 그럼 A는 뭐랑 똑같아? 이알 곱하기 sin A랑 똑같지? B는 뭐랑, C는 뭐랑 똑같아? 이알 곱하기 sin C랑 똑같지? 그럼 뭐로 고칠 수 있어? 얘는 이알 곱하기 사인의 A가 될 거고요. 그 다음 요거는 이알 곱하기 사인의 C가 될 거잖아요. 맞아? 그럼 얘는 결국에는 이알 사인 A에다가 이알 사인 C에다가 사인 B까지 곱한 친구니까 여기 이랑 여기 이분의 일이 날아간다고 치면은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이의 R의 제곱에다가 곱하기 사인의 A에다가 곱하기 사인의 B에다가 곱하기 사인의 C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지. 괜찮아? 괜찮아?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외우시면 절대 안 돼요. 외우시면 절대 안 되고 파생이 어디서 되고 있는 거 확인해 줘야 돼 계속. 중삼 때 배웠던 이 삼각비를 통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표현했던 거 있지? 저기서 계속 얘기를 끌어나가고 있는 겁니다. 괜찮아요? 그럼 너네가 외접원 봤으니까 이제 한 번은 뭐 봐줘야 돼? 뭐 봐줘야 돼? 내접원 봐줘야 되지 않아? 내접원? 내접원의 뭐가 주어졌을 때? 반지름 small r이 주어졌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? 라는 걸 봐줘야 될 거 아니야. 맞아? 그러면 내가 일단은 삼각형 하나 그려볼게요. 요렇게 원이 있고 제가 정확하게 내접해야 되니까 요렇게 가고 그 다음에 요렇게 가고 그 다음에 요렇게 간다고 쳐보자. 요런 게 있는데 여기를 마찬가지로 A, 그 다음 B, 그 다음 C라고 할 거고 여기를 내접원의 중심이라고 했을 때 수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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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수선, 여기도 수선, 여기도 수선. 그리고 나서 잘 한번 생각해봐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이제? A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? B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? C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? small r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야, 그러면은 자, 이렇게 할 수 있지 않냐? 우리 중학교 이거 이 학년 때 배우는데 요렇게 노란색 삼각형으로 한번 써볼게요. 이 노란색 삼각형의 넓이는 뭐가 돼요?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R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아? 맞잖아. 밑변의 길이 A에다가 높이 R만큼 곱하고 이분의 일 배하면 되잖아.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분홍색 삼각형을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. 이 분홍색 삼각형은 어떻게 돼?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B 곱하기 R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아? 맞아? 그 다음 또 뭐도 있어? 이런 식으로 주황색 삼각형도 있는데요. 이 주황색 삼각형은 어떻게 돼? 이 주황색 삼각형은? 얘는 또 어떻게 돼? 이분의 일 곱하기 C 곱하기 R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아? 맞아? 그럼 결국에는 이분의 일 R로 묶어주면 어떻게 되니?
전체 넓이 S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이분의 R로 묶었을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쓸 수 있겠지. 맞아? 이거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삼각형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는 세 변의 길이의 합에다가 이분의 R배만큼 곱해주면 돼. 근데 고등과정에서는 이 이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라는 친구가 너무 많이 나와. 생각보다 많이 나오더라고. 그래서 이 친구를 뭐라고 하기로 했냐면은 이렇게 약속을 해. 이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라는 친구는 small s라고 쓰기로 약속을 해. 괜찮아? 그럼 얘는 뭐라고 쓰면 돼? 결국에 R 곱하기 small s라고 써주시면 되겠죠. 이해되셨어요? 자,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내접원의 반지름과 관련된 건 언제 배운다고? 예? 중 몇? 이. 중이 때 배워. 자, 그럼 다시 한번 시작할게. 기본 공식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인데 얘는 언제 배운다고? 초등학교 때 우리가 배웠어. 그 다음에 삼각비로서 표현하는 거는 중삼 때 배웠는데 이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메인 뼈대입니다. 얘에서 다 파생되고 있는 거야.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제 중삼 때 배웠는데 조금 달라진 걸 보고 싶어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봤더니 외접원과 연관이 있었던 거는 사인 법칙이기 때문에 사인 법칙을 한번 써봤었고, 외접원의 반지름만 주어진다고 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었던 건 아니고 세 변의 길이가 있던지 아니면 세각의 크기가 주어졌어야 됐어. 외접원의 반지름 플러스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은 우리가 저 삼각비의 식을 고쳤더니 사 알분의 에이비씨가 됐었고, 외접원의 반지름 플러스 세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는 저 삼각비의 식을 우리가 고쳤더니 이 알제곱 sin A, sin B, sin C가 된 거야. 괜찮아? 여기까지 괜찮아? 그 다음 내접원의 반지름 small r이 주어졌을 때는 어떻게 된 거하고 봤더니 일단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 주어져야지 풀 수 있겠지? 괜찮아? 근데 얘 자체는 언제 나오는 거라고? 그냥 중학교 이 학년 때 나오는 거라고. 그러니까 요 정도는 상식으로 갖고 가셔야 돼. 자, 그럼 여기까지 왔을 때 내가 얘기하는 거 뭐 하나 있어? 봐봐, 책 봐봐. 사십팔 페이지 보면은 삼각형의 넓이하고 첫 번째 나오는 식은 사실상 언제 배웠던 거야? 중삼 때 배웠던 삼각비의 식을 그대로 써놨던 것 뿐이고, 그 밑에는 지금 처음 들어보는 거 있잖아. 여기 칠판에도 안 써줬던 거 뭐라고 돼 있어? 헤론의 공식이라고 돼 있죠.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겁니다. 일단 여기까지 필기 한번 해주십시오. 헤론의 공식이라고 돼 있습니다. 헤론의 공식. 근데 이것도 언제 사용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고 계셔야 돼. 이거 알고 계셔야 되는데 얘도 언제 사용하냐면은 세 변의 세변의 길이가 여러분들한테 주어졌을 때 사용하는 겁니다. 다시 한번, 언제 사용한다고? 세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사용하는 게 헤론의 공식입니다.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. 내가 알고 있는 것 중에 삼각형의 넓이 large S라는 친구는 어떻게 되는 거 알고 있어? A 곱하기 C sin B에다가 뭘 곱한 거? 이분의 일을 곱한 거라고 알고 있지. 맞아? 근데 나 여기서 이제 뭐가 건들고 싶어졌냐면은 요 sin B라는 친구가 건들고 싶어진 거야. 누가 건들고 싶어졌다고? sin B라는 친구가 건들고 싶어졌, 신, 그 뭐라는 거야? 건들고 싶어진 거야. 저걸 어떻게 건들 거냐면 sin의 제곱의 B에다가 플러스 코사인의 제곱의 B는 몇이에요? 일이지. S제곱 플러스 C제곱은 항상 일이라 그랬잖아. 이것도 모르면 안 돼. S제곱 플러스 C제곱은 일인데 그걸 통해서 쟤를 표현할 수 있지 않아? S제곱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 될 거고 거기다 루트 씌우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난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얘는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A에다가 곱하기 C에다가 곱하기 루트에 뭐라고 쓸 수 있어? 일 마이너스 코사인의 제곱의 B라고 쓸 수 있겠지. 괜찮아? 그러니까 sin B라는 친구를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B로 바꿔 썼고요. 그 다음 여기서 이제 또 알 수 있는 건 뭐 있냐면은 요 코사인 제곱 B라는 친구에서 나 이거 할 수 있겠는데? 코사인의 B라는 친구를 변으로서 한번 바꾸고 싶어서 봤더니 얘는 어떻게 돼? 두 배의 A 곱하기 C라는 친구에서 뭐야? A제곱 플러스 C제곱에서 마이너스 B제곱 한 친구였잖아. 맞아? 이 값을 여기다 그대로 뭐 하시면 돼? 대입하시면 돼. 대입하면 식이 복잡해 안 복잡해? 당연히 복잡하겠지. 그럼 나 여기서 이거 하나만 더 할게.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친구는 뭐라고 많이 쓴다 그랬어? small S로 많이 쓴다 그랬죠. 그래서 이 친구는 제가 일단은 이런 과정을 밟아가서 나온다는 건 알려주겠지만 이제 이 이하 과정은 전부 다 계산이거든요. 계산은 미리 해놨습니다. 그럼 어떻게 돼 얘는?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씨에다가 곱하기 에이씨분의 이에다가 루트에 어떻게 되냐면은 S에 에스 마이너스 A에다가 에스 마이너스 B에다가 곱하기 에스 마이너스 C가 됩니다. 괜찮아요? 괜찮아? 요거를 지우고 다시 써줄게. 이분의 여기다 써줄게. 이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S가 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S 마이너스 C라고 이렇게 써줄게요. 얘가 헤론의 공식이에요. 그럼 여기 어떻게 되니? 요거 싹 지워지고 여기 이, 이까지 지워지니까 결국에 남는 건 뭐냐면은 루트에 S라는 친구의 S 마이너스 A에다가 S 마이너스 B에다가 S 마이너스 C가 되겠죠. 그 다음 여기서 알아줘야 되는 거 아까 지웠던 거 다시 쓸게요. 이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뭐가 된다는 거?
S가 된다는 거. 요게 헤론의 공식입니다. 괜찮아요? 공식의 출발은 얘 역시도 어디서 출발했어? 중삼 때 썼던 삼각비로서 넓이를 표현했던 식에서 출발한 겁니다. 여기서 뭘 바꾼 거야? 일단 sin B라는 친구를 코사인이라는 표현으로 바꿨었고, 저 코사인이라는 친구를 변의 길이로서 바꿔준 다음에 우리가 이 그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이로 나눈 친구를 S라고 표현한 다음에 그거를 인수정리만 한 것뿐입니다. 인수분해해서. 괜찮아요? 자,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여기서부터 요 이하 과정은 그냥 인수분해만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꼭 알 필요는 없지만 이 결과에 대해서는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이해되셨나요? 괜찮아요? 자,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셔야 되는 건 바로 요거예요. 자, 나의 목표는 삼각형의 뭘 구하는 거야? 넓이를 구하는 게 목표야. 그럼 일 차적으로 생각해 주셔야 돼. 일 차는 뭐야? 일단은 기본적인 건 알고 있어야 돼요. 플러스 또 뭐도 알고 있어야 돼? 삼각비로서 표현하는 것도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괜찮아요? 좋아요. 그럼 기본과 삼각비는 어떻게 되냐면은 얘는 두 변과 또 뭐가 존재해? 어, 끼인각이 존재할 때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 그 외적인 상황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. 만약에 문제에서 세 변의 길이를 줬어. 다시 몇 변의 길이를 줬다고? 세 변의 길이를 줬어. 근데 세 변의 길이를 주면서 뭘 줄 수 있어? large R 값을 줄 수도 있겠지. 또는 small r 값을 줄 수도 있겠지. 또는 아무것도 안 줄 수도 있겠지. 맞아? 세 변의 길이를 주면서 large R 값을 준다면 너네가 삼각형의 넓이 뭘로 구할 수 있어? 사 알분의 에이비씨로 구할 수 있어. 외접원과 삼각형의 넓이 관계. 외접원의 반지름과 삼각형의 넓이를 통해서. 괜찮아? 그 다음에 small r 값을 준다면 뭐 할 수 있어? R 곱하기 S로 할 수 있어. 맞아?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준다면 이제 뭐 쓰는 거야? 헤론의 공식 쓰는 거야. 루트에 S에 S 마이너스 A에다가 S 마이너스 B에다가 S 마이너스 C 이렇게 해서. 괜찮아? 만약에 세 변이 아니라 뭘 주는 거야 이번에는? 세 각의 크기를 줬다고 한번 생각해봐. 세 각의 크기를 주면은 빼박 뭐밖에 없어? 외접원의 반지름이 있어야만 우리가 써먹을 수 있지. 외접원의 반지름이 있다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니? 얘는 이 알의 제곱에다가 사인의 A에다가 사인의 B에다가 그 다음에 사인의 C 이렇게 되는 거야. 괜찮아요? 그래서 이렇게 되는 메커니즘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특히 제일 너네가 혼란스러운 건 언제야? 세 변 길이가 여러분께 주어졌을 때 어떻게 할지가 좀 혼란스러울 텐데 세 변 길이가 주어졌는데 나는 아무것도 생각하기 싫다 그러면 무조건 뭐로 가면 돼? 그냥 요거 헤론의 공식으로 가면 돼. 근데 나는 조금 더 계산을 편리하게 하고 싶어요. 왜? 식을 보니까 얘 간단해 안 간단해? 그리 간단한 형태는 아니잖아. 그러니까 계산을 편하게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주어졌는지 또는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주어졌는지를 확인하시고 적절히 계산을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시면 됩니다. 이해되셨나요? 무조건 헤론으로 가야 된다? 참이야 거짓이야? 그건 거짓이야. 세변 길이가 주어졌을 때는 부가적인 콘텐츠가 있다면 다른 걸 고민해 볼 수도 있어. 이해됐니? 여기까지 필기 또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십삼 번입니다. 네. 자, 한번 볼게요. 지금 여기가 뭐라고 되어 있는 거야? A, 그 다음 여기는 B, 그 다음 여기는 B, 여기는 C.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여기 몇 도래? 육십 도래. 여기도 육십 도래. 그 다음에 여기는 길이는 몇이래? 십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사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내가 지금 궁금한 건 뭐야? 뭐의 길이? 음, 에이비 길이야. 에이비 길이는 어디예요? 여기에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상황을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. 나는 저 에이비 길이를 구하고 싶은데, 그럼 봐봐. 사인 법칙을 쓰려면은 한 변 길이랑 양끝각을 알아야 되는데 여기 알아 몰라? 몰라. 그럼 못 쓰지. 그 다음에 제이 코사인 법칙 쓰려면은 여기 세 변 길이 다 알아야 되는데 알아 몰라? 몰라요. 그러니까 뭐로 접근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힌트가 부족해. 맞아? 그럴 때는 일단은 너네가 지금 궁금한 게 변의 길이라고 하더라도 뭐로서 한번 접근해 보자는 거야? 넓이로서 한번 접근을 해보자는 거야. 넓이로서. 이해됐니? 그 얘기는 뭐냐면은 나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는 거야. 이 에이비라는 길이를 구하는 건 맞는데 이 조그만 삼각형 있잖아. 이 조그만 삼각형. 이 친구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는 거야. 그럼 쟤는 어떻게 돼? 얘는 에이비에다가 뭘 곱하면 돼? 어, 이거 우리가 둘 알고 있으면 사에다가 곱하기, 그 다음 사인 몇이야? 육십 도니까 몇 분의 몇 파이? 삼분의 파이에다가 곱하기 뭐 해주면 돼? 이분의 일. 중삼 때 배웠던 삼각비로서 우리가 넓이 표현한 거잖아. 맞아? 두 변과 끼임각으로서 한 거잖아 지금. 맞니? 그 다음에 또 뭐도 눈에 들어와야 돼 이제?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삼각형도 눈에 들어와야지. 여기 주황색으로 된 거. 요렇게 주황색으로 표현해 줄게. 이 친구도 눈에 들어와야죠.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는?
사 곱하기 십이에다가 곱하기 사인의 몇 분의 몇 파이? 똑같이 삼분의 파이에다가 곱하기 몇이야? 어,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. 괜찮아? 그럼 이제 너네가 이제 남은 거는 누구예요? 남은 거? 여기 전체 삼각형 봐봐. 전체 삼각형. 저 노란색이란 친구랑 주황색이란 친구는 결국에 더하면 뭐가 되는 거야? 이 전체 분홍색 삼각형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맞아? 그럼 이 분홍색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건데 얘는? 에이비에다가 뭘 곱해? 십이를 곱해. 에이비에다가 십이 곱한 다음에 곱하기 몇이야? 사인 몇 도? 백이십 도인데 쟤는 뭐라고 써야 돼? 이분의 파이에다가 몇 도에? 육분의 파이 더하시면 되겠죠. 맞지? 백이십 도니까. 그 다음에 곱하기 몇? 이분의 일일 거 아니야. 맞아요? 그러므로 내가 정리할 수 있는 내용은 뭐예요? 내가 정리할 수 있는 거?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그러므로 정리하면은 얘는 지금 육십 도니까 몇 분의 몇이야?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. 그럼 사분의 루트 삼이잖아. 그럼 얘, 얘, 얘 다 날라가니까 루트 삼 에이비만 남는 거 아니니? 그럼 나는 결국에 루트 삼이라는 친구에다가 에이비라는 친구 있었, 있었고요. 플러스 그 다음 얘는 뭐야? 얘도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얘, 얘, 얘 날리면 얘는 몇이야? 십이 루트 삼인 거 아니야? 맞아? 그럼 그 친구 더하면 뭐가 돼야 되는데? 얘는 어떻게 돼? 이분의 파이 짝수야 홀수야? n 짝수야 홀수야? 홀수잖아. 모양 바뀌어 안 바뀌어? 바뀌어. 그럼 뭘로 바뀌어? 코사인으로 바뀌어. 그 다음 코사인 몇 분의 몇 파이? 육분의 파이 써놓고 얘 몇 사분면이야?
이상
이 사분면이야. 왜 이렇게 대답 느려? x값 y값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.
와이가
그러니까 코사인 육분의 파이야 그대로. 코사인 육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. 그래서 얘, 얘 하면 여기 또 뭐 돼? 사 루트 삼 되죠? 어, 뭐가 되는 거야? 사 곱하기 루트 삼 뭐가 되니? 에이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맞아요? 맞아? 맞니? 뭐 계산 잘못했니? 사가 아니라 삼 아니에요? 삼? 삼, 삼, 삼. 그쵸? 그럼 이제 여러분들 남은 건 뭐예요? 남은 거? 남은 거 뭐 해줘야 돼? 결국에 정리하면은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니? 여기 십이, 이 루트 삼으로 묶어주면은 결국에는 십이에다가 플러스 에이비에다가 그 다음 뭐야? 곱하기 루트 삼인 친구고요. 여기는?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? 루트 삼으로 묶어버리면은 삼 에이비라는 친구에다가 곱하기 뭐가 된 거야? 루트 삼이 된 건데 결국엔 누구랑 누구랑 똑같아줘야 돼? 십이 플러스 에이비라는 친구랑 삼 에이비랑 똑같아줘야 되겠지. 그럼 에이비 넘기면 이 에이비고 그러므로 너네가 구하고 싶었던 에이비는 몇이 될 수밖에 없어? 얘는?
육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네. 괜찮아요? 그러니까 나는 지금 뭐 한 거냐면은 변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데 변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을 쓰는 게 아니라 뭘 했던 거야? 넓이로서 한번 접근해봤던 거야. 그걸 쓰기에는 조건이 부족했으니까. 이해됐니? 네, 요것도 한번 정리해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잠깐만 잠깐 정리하기 전에 백오십오 번까지 같이 할게요. 백오십오 번까지. 야, 백오십오 번 보면 어떻게 돼 있어? 삼각형이 지금 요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있다고 쳐보자. 자, 여기를 뭐라고 해? A, 여기를 B, 여기를 C. 그 다음에 여기는 몇이에요? 길이가? 오. 여기는 길이가 몇이에요? 얘는 칠. 여기는 길이가 몇입니까? 자, 근데 삼각형이 뭘 구해달래? 넓이 구해달래. 야, 너네 세변 길이 알고 있을 때 뭐 하고 싶어? 선택지 뭐 있어? 세변 길이 알 때 선택지. 외접원의 반지름 아니? 알아 몰라? 내접원의 반지름 아니? 몰라. 그러면 세변 길이만 알고 있지. 그럼 뭐 써야 돼? 헤론의 공식. 그럼 small s부터 구해. small s는 어떻게 돼? 얘네 다 더한 거잖아. 몇이에요? 십이고 육이니까 몇이야? 팔 이렇게 할 수 있겠지. small s 이로 나눠줘야 되니까. 맞아? 그러므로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? 루트에 뭐야? 팔 곱하기 그 다음 뭐야? 뭐야? s-a니까 팔 빼기 칠이라서 몇이니? 일이죠. 그 다음에는요? 팔 빼기 사니까 몇이에요? 사죠. 그 다음에는요? 팔 빼기 오니까 몇이에요? 삼이죠. 이렇게 되겠네요. 괜찮아요? 괜찮아? 그럼 이제 남는 건 뭐만 남아? 얘 이의 삼 승이죠. 얘 이의 제곱이죠. 이의 오 승이죠. 그러면은 얘 이렇게 쓸 수 있지 않니? 이의 오 승이니까 삼십이일 거 아니야? 그럼 누구만 튀어나가? 이의 제곱은 튀어나가지. 맞아? 아, 아무 생각 없이 고개 끄덕이면 안 돼요. 절대 아무 생각 없이 고개 끄덕이지 마시고 생각이란 걸 좀 해보세요. 어떻게 돼? 이 안쪽에 있는 거 너네가 지금 소인수분해 해봐. 안쪽에 있는 거 소인수분해 하면 어떻게, 어떻게 됩니까? 이의 제곱이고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의 다섯 제곱 곱하기 삼 아니야. 얘는 루트니까 얘는 이분의 일 제곱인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의 배수인 건 나갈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이의 사 승만 앞으로 나가면 이의 사 승은 이분의 일 승 되니까 이의 제곱이 되겠지. 맞아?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얘는 결국에? 사에다가 루트에 남아있는 친구는 이 하나 삼 하나니까 몇이에요? 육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사 루트 육이라고 쓸 수 있어요. 괜찮니?